안녕하십니까. 눈발이 날리는 여기는 장흥군 부산면 효자리 장흥농공단지입니다. 용반리와 경계에 있는 이곳은 효자리의 가장골이라고도 불리던 안골이 있던 곳입니다. 법정마을 금자리에는 세 개의 행정마을이 있는데 효자리, 금장리와 관안리입니다. 행정마을 금장리는 하금장과 상금장 두 개의 독립마을로 나눠집니다. 보통 금자 일 구를 효자리, 금자 이 구는 상금장, 하금장, 그리고 금자 삼 구는 관안리를 말합니다. 금자리는 금장리의 금과 효자리의 자를 한 글자씩 가져와 금자리라고 합니다. 원래 이곳을 중심으로 마을이 발전해서 안골, 즉 내동이라고 불렀고, 점차 지금의 도로변에 마을이 형성되기 시작하면서 외동으로 구분하였습니다. 여기 의마총이 있는 이 일대는 남평문씨의 묘역과 의열사, 서경당 등 재실이 있는 곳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천오백이십오 년 남평문씨 문치주님이 보성읍에서 분가하여 안골에 터를 잡았답니다. 남평문씨 재실인 서경당은 농공단지가 들어오면서 의열사 아래 이 자리로 옮겨옵니다. 남평문씨 사당인 의열사는 천구백칠 년 후손 문성호가 세운 사당으로 문극겸님과 문기방님을 모십니다. 중시조이신 문극겸님은 고려 의정 십이 년에 과거에 급제하고 조선시대의 이저 참판에 해당하는 관직을 맡습니다. 당시에는 문관이 무관직인 상장군을 맡았기 때문에 무관직인 장군직도 수행합니다.
타계하신 후 고려 명종 묘정에 배향되었고 충숙이라는 시호를 받습니다. 함께 배향된 문기방님은 선조 삼 년인 천오백칠십 년 무과에 급제하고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육촌 동생 문명해와 삼백여 명의 의병을 모집합니다. 고경명, 권율 장군 아래서 같이 싸웠으며 변사정 장군의 선봉장이 되어 많은 공을 세우고 남해 현령이 제수되나 고사합니다. 여기서 고사라는 말은 준다게도 마다겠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다가 정유재란이 발발하자 다시 문명해와 의병을 모아 싸우던 중 남원 전투에서 순절합니다. 정조 이십이 년에 병조참판에 제수되고 남원 충렬사와 만인의총에 배향됩니다. 한편 정유재란 때 문기방님의 애마가 님이 순절하자 전포와 투구를 물고 와 문기방님의 순절을 알렸고 그 말이 죽자 마을에서 묻어주고 그 무덤을 의마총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효자리는 조선시대에는 용계방에 속하며 천칠백사십칠 년 간행된 장흥읍지에는 금장리만 나와 있을 뿐 내동이나 장내촌이라는 마을의 옛 이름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다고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남평문씨 문치주님이 보성에서 입주하였고 죽산안씨 안극래님이 장흥 건산에서 입주하였으며 광산노씨 노상질님이 금자리 관암마을에서 분가하였답니다. 또 하음봉씨 봉철수님이 전북 전주에서 입주하였고 광산김씨 김후경님이 장흥읍 행원에서 입주하였으며 영광김씨 김헌조님이 부산 내안리 내동에서 분가하였답니다. 장흥임씨 임경범님은 장흥읍에서, 경주김씨 김영묵님은 화순 춘양에서, 풍천노씨 노송록님이 강진 목리에서 이주해 와서 거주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 년에 조사된 가구수는 남평문씨와 죽산안씨가 각 열두 가구로 많고 광산김씨 여섯 가구, 광산노씨, 곡부공씨, 그리고 하음봉씨가 각 다섯 가구, 영광김씨와 장흥임씨가 각 네 가구, 평택임씨가 두 가구, 그리고 풍천노씨, 경주김씨, 경주이씨, 영광정씨, 장수황씨, 해남윤씨, 밀양박씨, 밀양손씨, 청풍김씨, 김해김씨, 그리고 장흥유씨가 각 한 가구입니다. 마침 마을회관에서 아짐들 소리가 나서 들어가 몇 가지 여쭤봅니다.
거가 무슨 골이라고요?
가장 가장구.
가장골이라고 가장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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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안골은 어디요?
가장골.
안골이 그가 되냐?
폐가 거기가
예, 그가 안골이.
그 너머에 들 논 있고 그런데 말무덤 있는데.
어, 그러고 어디까지 안골이고?
아이고도 공장 있고 거기에 저그 저그 저 농공단지 있고 거기보다 우리 안골이라고 살았어요.
그래. 거가 안골이에요.
아, 거기가 옛날에 그 문씨들 제각
예.
네,
있었는데
있었어.
거가 있었어.
예.
허물어 불고
예.
예.
그 옆에 의마총 위에다가 새로 짓은 것이지라.
열이라서. 예.
아, 농공단지가 생겨버렸지.
예.
아짐들하고 한참을 이야기하다가 나오는데 아짐들 이야기가 꼭 판소리같이 들렸습니다. 어축구나 구성지고 대목대목을 허벌나게 자클하게 넘어가든지 신손노름에 도치짜리 썩은지 모른다가더만 시간 간지도 모르고. 아짐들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원래 안골에 살던 사람들이 점차 이곳 외동으로 주거를 옮기면서 내동에는 영광김씨 제각과 남평문씨 제각만 남게 되었는데, 농공단지가 들어오면서 남평문씨의 제각마저 옮겨오고 여기 외동의 깊숙한 곳이 안골로 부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가장골과 안골이 있던 내동에 임진왜란 전 남평문씨가 터를 잡았다면 이곳 외동은 죽산 안씨가 터를 잡은 곳입니다.
죽산안씨 안극래님이 장흥 건산에서 이곳 외동에 입주하였는데 후손인 안세룡은 부모님에 대한 효도가 하늘에 닿아 마을 이름을 바뀌게 합니다. 약으로 쓸 잉어가 시안에 얼음물에서 뛰쳐나오고 엄동설한에 구랭이가 기어나왔으며 까마구가 오이를 물어다가 마당에 땡겨놓는 등 그의 효행에 짐승들도 감화받았다고 합니다. 암행어사의 추천으로 예조의 포상을 받고 당시 장흥부사 이용태가 천팔백구십사 년 효자리로 개명하였고 효자비를 세웁니다. 효자비는 원래 자라번지에 세워진 것을 후에 마을 앞으로 옮겨온 것입니다. 한편 마을에는 천육백사십오 년경 지어진 반룡재라는 서재가 있었는데 돌기둥 네 칸집의 웅장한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반룡재는 천구백사십오 년 폐쇄되기 전까지 삼백 년간 마을회관과 서당의 역할을 하였으며 일제 때에는 김명식 선생이 일본어를 가르쳤고 문윤식님도 야학을 개설하였답니다.
반룡재가 없어진 뒤에도 천구백육십 년대 말경에는 임태영님이 마을회관에서 밤에 한글을 가르쳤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마침내 자라번지에 부산 동국민학교가 설립되어 호계, 금자, 지천, 용반의 애양강 동쪽마을, 부산천 북쪽마을 아동들이 교육을 받았습니다. 자세한 것은 제가 제작한 학교종이 땡땡땡 시리즈 부산 동초등학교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제가 우리나라를 효과적으로 꼬라묻기 위해 시행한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개편 이전에는 자라번지가 홍단이 또는 홍단리에 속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뭔 소리냐고 하시는데 일제강점기 지도에도 자라번지는 홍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이후 용계방과 부산방이 합쳐져 부산면이 된 후 자라번지는 부산면 금자리 효자마을에 포함됩니다. 마을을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 이제 자라번지로 가서 폐교된 학교와 부산천을 둘러보겠습니다. 호계천과 부산천 그리고 금자천이 만나는 이곳은 자라여울, 즉 별탄입니다. 마을 어른들이 별천이라고 부르던 애양강과 이백 미터 뒤에서 압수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에그니스 태풍 때 제가 걷고 있는 이 제방이 무너져 자라번지 일대가 침수되어 파손되고 쓸려갔으며 논이 모두 자갈밭이 되었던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여기 마종보를 건너 홍단리 뒷산 끝자락의 모양이 자라를 닮았다고 해서 이곳을 자라번지라고 부릅니다. 폐교된 부산동초등학교 자리엔 탐진강 수산연구센터가 들어왔고 학생은 없어도 아직 학교는 건재합니다. 노부자라고 불리던 노대식님은 금자리 관암마을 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별천교에 대해서는 부산동초등학교 편에서 일부 소개해 드렸는데 금장리 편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람들도 동물들도 모두 충심과 효심으로 똘똘 뭉쳐진 마을 효자리에 와서 눈물 젖고 갑니다. 금장리에서 뵙겠습니다.